여러분, 돈 버는 거 진짜 어렵죠? 특히 요즘처럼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일억 만드는 것도 힘든데 그걸 또 십억으로 불려야 한다니 상상만 해도 아득하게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이야기는 절대 아니에요. 오늘은 일억부터 십억까지 여러분의 자산을 드라마틱하게 증식시킬 단계별 전략, 그 핵심 키워드들을 함께 파헤쳐 볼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우리 투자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 어떻게 해야 내 자산을 잘 불려나갈 수 있을까일 겁니다. 특히 일억 원이라는 종잣돈이 생겼을 때 이걸 어떻게 관리하고 투자해야 십억이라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지 막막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마치 작은 씨앗 하나를 심어서 거대한 나무로 키워내는 과정과 같죠. 그래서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자산 배분 전략입니다. 여러분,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죠? 투자의 고전적인 격언인데 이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특히 십억을 목표로 하는 과정에서는 더욱 중요해요. 웹검색 결과에서도 나왔듯이 단순히 어떤 종목에 투자하느냐보다 어떻게 배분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자산 증식과 위험 분산을 위해서는 현금이나 단기채, 국내 채권, 국내 주식형 펀드 ETF, 그리고 대체 자산까지 골고루 나눠서 투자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엔에이치농협은행에서는 십억 원을 투자할 때 현금 단기채 이십 퍼센트, 국내 채권 삼십 퍼센트, 국내 주식형 펀드 ETF 삼십 퍼센트, 대체 자산 이십 퍼센트의 배분을 제안하기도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비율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시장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조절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위험 자산과 안전 자산의 비중을 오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면서 위험 자산 비중은 삼천칠십 퍼센트 수준에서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결국 자산 배분은 우리의 투자 그릇을 단단하게 만들고 갑작스러운 시장의 충격에도 쉽게 깨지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가장 기본적인 방패 역할을 합니다. 자산 배분을 통해 우리는 안정성과 수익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절세 전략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투자해서 수익을 냈는데 세금으로 줄줄 새나가면 얼마나 아깝겠어요? 웹검색 결과에서도 어떤 상품을 고르는지보다 어디에 담는지가 중요하며 아이에스에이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나 연금 계좌를 활용하면 세금을 늦추고 실질 수익을 높일 수 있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말은 정말 핵심을 꿰뚫는 통찰이라고 생각해요. 아이에스에이나 연금저축 같은 계좌들은 세금 혜택이 엄청납니다. 당장 세금을 내지 않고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신탁이나 보험을 통해 세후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장기적인 자산 증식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금을 줄이는 것은 곧 여러분의 실질 수익률을 높이는 것과 같아요. 똑같이 십 퍼센트의 수익을 냈더라도 세금을 덜 내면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은 더 많아지는 거니까요. 똑똑한 절세는 여러분의 자산 증식 속도를 가속화시키는 비밀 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주식 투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코스피가 삼천을 돌파하고 나스닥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국내외 주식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식 투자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자산임이 분명해요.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최소 십 년 이상의 투자 기간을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인내심을 가지고 좋은 기업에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죠. 만약 개별 종목 투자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주식형 펀드나 이티에프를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들이 알아서 분산 투자를 해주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부담을 줄이면서도 시장 수익률을 따라갈 수 있죠. 웹검색 결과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정책 수혜주지주사, 조선주와 함께 반도체, 배터리 업종도 주목할 만하다고 합니다. 이런 정보들을 참고하되 자신만의 원칙을 가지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주식 투자는 우리의 자산을 성장시키는 데 가장 강력한 엔진 역할을 합니다. 물론 변동성이라는 위험이 따르지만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들고 좋은 씨앗을 꾸준히 뿌린다면 그 씨앗이 언젠가는 튼튼한 나무로 자라 엄청난 결실을 맺을 거예요. 네 번째 키워드는 부동산 투자입니다. 일억 원으로 서울이나 수도권 아파트에 투자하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하지만 그렇다고 부동산 투자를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지방 소형 아파트, 빌라, 상가 투자 등 여전히 기회는 존재합니다. 그리고 리츠 알이아이티를 활용하면 소액으로도 부동산 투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리츠는 여러 투자자의 돈을 모아 부동산에 투자하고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을 배당 형태로 돌려주는 간접 투자 상품이에요. 부동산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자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매력적인 자산입니다. 주식처럼 단기간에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꾸준히 자산 가치를 유지하고 성장시키는 베이스캠프 역할을 톡톡히 해줍니다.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부동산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겁니다. 다섯 번째 키워드는 분산 투자와 안전 자산입니다. 일억 원이라는 소중한 종잣돈을 한 곳에 집중 투자하는 것은 엄청난 위험 부담을 안고 가는 것과 같아요. 주식, 채권, 부동산 펀드, 예적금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웹검색 결과에서도 이 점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안전자산의 중요성도 빼놓을 수 없어요. 금이나 달러, 현금 같은 안전자산은 현재 상대적으로 저점에 있으므로 목표 비중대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여 향후 상승 가능성을 활용하는 전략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안전자산은 시장이 불안정할 때 우리의 포트폴리오를 지켜주는 든든한 보험과도 같습니다. 위험을 분산하고 안전자산으로 균형을 맞추는 것은 우리 자산을 장기적으로 보호하고 안정적으로 성장시키는 데 필수적인 전략입니다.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포트폴리오 rebalancing과 장기적인 관점입니다. 투자라는 긴 여정을 성공적으로 완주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와 인내심이 필요해요. 웹검색 결과에도 나와 있듯이 자산 배분 투자에서는 정기적으로 rebalancing을 수행해야 합니다. 위험자산의 비중이 목표 비중과 달라지면 원래의 비중으로 다시 맞춰주는 과정이 꼭 필요하죠. 이는 우리의 투자 그릇이 항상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또한 모든 투자에는 단기 장기 투자 목표, 위험 감수 수준, 투자 기간 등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갑바가 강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시장의 노이즈에 흔들리지 않고 긴 호흡으로 투자를 지속하는 마인드셋이 가장 중요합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듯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할 것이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좋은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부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핵심입니다. 결국 일억 원이라는 작은 씨앗이 십억 원이라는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기 위해서는 튼튼한 자산 배분 전략이라는 뿌리를 내리고 똑똑한 절세 전략으로 영양분을 공급하며 주식과 부동산이라는 줄기를 단단하게 키우고 분산 투자와 안전 자산으로 외부의 비바람에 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라는 꾸준한 관리와 장기적인 관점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이끌어 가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십억이 없다고 좌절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듯이 오늘 배운 핵심 키워드들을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적용해 나간다면 분명 일억에서 십억 그 이상의 자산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힘들 때도 있겠지만 우리 모두 함께 이 길을 걸어갑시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끝까지 살아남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간다면 여러분은 분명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리스펙합니다.